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의 평안을 전합니다. 오월 일일 수요일 오늘의 묵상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을 주셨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모두 시작되는 이 오월의 여정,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하루하루 열어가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복된 한 달의 여정 잘 이루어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오월에는 사도행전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가게 됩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성령께서 이 땅에 오셨고 성령의 역사와 함께 교회 개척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사도행전의 말씀을 같이 묵상해 가면서 우리 미션 포인트 교회를 품고 역사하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간절히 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사도행전 묵상의 여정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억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곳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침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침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자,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우리의 모든 죄의 심판을 담당하시고 죽으셨죠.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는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부활하신 모습을 계속 보여주셨습니다. 그들과 만나 함께 대화하셨고 주님 살아나셨음을 증거해 주셨습니다. 무엇보다 여러분 삼 절에 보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해 주셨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 마지막 사십 일의 행적, 한마디로 요약하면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때 삼 년 동안의 사역기간이 있었죠. 예수님께서는 그때에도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천국은 이와 같으리, 천국은 이와 같으리. 자, 계속해서 여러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천국에 대해서 들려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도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해 주시고 떠나시는 그 날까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들려주셨습니다. 왜요? 사람들의 마음속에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 소중한 의미를 심어주고 싶으셨던 것이죠. 삼 절 말씀 우리가 같이 품고 묵상해 가기 원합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자, 예수님이 이 땅에서 마지막 사십 일 매일매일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아가는 날의 수가 사십 일밖에 남지 않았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말을 남기고 떠나시겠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죄의 심판으로 인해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가 받을 심판을 대신 져주시고 우리에게 지옥이 아닌 천국으로 가는 생명의 길을 열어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죽음 앞에서 소망 없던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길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역사로 인하여 열어주셨고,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는 소중한 인생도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인도하시고 통치해 주시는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살도록 우리 주님께서 은혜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것을 남은 사십 일 동안 가는 날까지 계속해서 주의 사람들에게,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 여러분들에게 딱 사십 일이 남아있다면 여러분들의 자녀에게 또한 여러분들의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어떤 말씀을 남기시겠습니까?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는 오월의 첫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 있든지 내게 다시 열어주신 오늘의 은혜에 감사드리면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죽기 전에 남기는 단어, 썩어져 없어질 것에 대한 단어가 아니라 생명 되신 예수님, 그분의 이름을 남기고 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 주님께서 남겨주셨던 그 단어, 하나님 나라, 이 생명의 단어, 이 놀라운 단어를 우리도 나누고 전하며 전수하며 남은 삶을 계속해서 주님께 드리며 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요, 제자들이 이상한 질문을 했어요. 육 절의 말씀 같이 한번 보실까요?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짜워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하니. 아멘. 자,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계속 말씀하셨는데 그 말을 사십 일이나 듣고 주님 부활하신 후에 사십 일 동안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제자들은 이스라엘 나라, 바로 자기가 추구하고자 하는 나라에 대한 질문을 했습니다. 자, 삼 년 동안 주님과 같이 다녔고 먹고 자고 같이 했었고요. 우리 주님이 이제 떠나실 때가 되었는데 제자들은 아직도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을 묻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계속 말씀하셨는데 말이에요. 자, 예수님도 답답하셨을 거예요. 그러나 결국 우리를 통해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일은요, 그 모든 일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는 다른 설명을 안 하시고 그들에게 사명을 던져주시고 떠나셨습니다. 팔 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자, 이 말씀을 남기시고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되라고, 나 예수의 죽음과 부활을 전하는 그 사람이 되라고 증인의 사명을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에 대해서 듣는 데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 듣는 순간을 누군가가 열어줘야 되거든요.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죠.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자, 우리 주님께서 이 귀한 증인의 사역을 우리 모두에게 맡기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제가 주님의 교회가 되어서 이 일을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 증인의 역할을 잘 감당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사회적인 지위를 주시고 자녀들을 주시고 직장도 주시고 교회에서 직분도 주셨습니다. 우리는 혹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잊어버리고 주객이 전도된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을 떠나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남기셨던 마지막 단어, 하나님 나라. 여러분, 우리가 이 귀하고 소중한 단어를 다시 한번 묵상해 보면서 내 삶에 또 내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정말 임하고 있는지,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도록 내가 헌신하고 내 삶을 드리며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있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말씀의 의미를 깊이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 나의 삶을 통하여 주의 나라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을 떠나며 만약에 하나님께서 한 가지 단어를 남기고 떠나도록 하신다면 어떤 단어를, 어떤 말을 남기고 떠나시겠습니까? 우리가 오늘을 다시 한번 열어가면서 어떻게 살 것인지, 또 어떻게 여러분 마음에 있는 소중한 단어를 남기고 떠나갈 것인지 우리 삶을 주님 앞에 내어드리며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진지하게 물으며 이 하루를 아름답게 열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귀하고 복된 날 주셨습니다. 하나님, 시작된 오월의 여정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남기시고 떠나셨는데 나는 과연 믿음의 여정을 가면서 무엇을 남기고 갈 것인지 진지하게 또 곰곰이 생각해 보게 하시고 오늘 하루를 사랑하면서 정말 그것을 남기고자 다시 한번 이 하루를 드리며 주님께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영광 돌려드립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내가 원하는, 그리고 내가 소유하고 내가 추구하고자 하는 나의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내 삶에 초점을 두고 하나님 부수적으로 주시는 모든 것들 아름답게 또 감사하며 또 누리며 주님 앞에 드리며 하나님 나라 역사 함께 동참하며 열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힘내십시오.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